당근 싫어하는 사람도 당근을 찾게 되는 레시피. 당근을 채 썰어요. 저는 필러를 사용했고요. 당근 끝을 포크로 찍어서 고정했어요. 채 썬 당근은 소금에 절여둘게요. 소금 반 숟가락 정도 넣고 두어 번 뒤적여주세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절일게요. 그 후에 당근을 움켜쥐고 물기를 꽉 짜주세요. 꽉이요. 물기 뺀 당근에 소스를 더해볼게요. 올리브오일, 꿀, 레몬즙, 홀그레인 머스타드가 필요해요. 꿀이 없으면 설탕이나 알룰로스 등 단맛이 나는 제품을 사용하세요. 올리브오일은 이, 꿀은 하나, 레몬즙 하나, 홀그레인 머스타드 한 숟가락씩 넣고 잘 섞어요. 중간에 간을 보시고 꿀이나 홀그레인 머스타드를 추가해요. 취향에 따라 후추도 넣고 잘 버무려 주세요. 당근 라페는 냉장고에 이 주 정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넉넉하게 만들어 보관하시고 아침 식사나 야식 대용으로 드세요. 저는 샌드위치 만들었어요. 통밀빵에 크림치즈, 상추, 슬라이스햄, 체다치즈, 당근라페, 달걀 프라이, 깻잎 올리고 글래드 매직랩으로 말았어요. 일반 위생랩은 접착력이 약해서 포장이 쉽지 않으니까 매직랩 사용하시면 좋아요. 저는 저녁에 만들어두고 아침 식사를 당근라페 샌드위치로 했답니다. 되게 이쁘지 않아요? 건강한 식단으로 오늘도 안녕한 하루 되세요.